자, 갑니다.
아니 70 몇?
175초. 자, 예, 준비.
아, 170이에요?
하나, 둘, 셋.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? 그만! 자, 이거 뭐예요?
운동회.
그죠? 온도계 여러분들 정확하게 관찰해 본 적 있나요?
3학년인가 2학년 때 한번 보긴 봤는데 과학 시간인가?
이게 자세히는 본 적 없죠?
네.
그러면 여기에 보면 온도계 여기 보는 건데 C하고 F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. 그죠? 그럼 C는 뭐고 F는 뭐예요?
온도 C
몇 도?
근데 봐봐요. C하고 F 밑에 있는 숫자를 보면 숫자가 달라요. 그럼 어떤 게 우리가 말하는 온도일까요?